안녕하십니까. Righteous soul TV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저희 티비에서는 어떻게 이 세상 사람이 잘 살아야 되고, 어떻게 의롭게 살아야 되고, 또 의롭게 살아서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돌아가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에게 삶이 좋은 조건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언제는 좋을 때 있고 언제는 나쁠 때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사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은 좋을 때일까요? 나쁠 때일까요? 여러분, 방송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양해를 구합니다. 이 방송을, 이 지금의 주제를 듣고 싶, 듣, 듣고 싶고 끝까지 저, 이 방송이 존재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구독과 여러분의 이, 시, 이 전체 방송을 시청해 주는 것을 도움을 필요합니다. 저는 그걸, 그걸 믿고 저는 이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잘살기 마음을 비운다 라는 주제의 말씀입니다. 감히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감히 제가 마음을 비운다고 저의 티비에 할 수 있을까요? 전 첫 번, 첫 번째 저 티비를 하면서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런 생각이 납니다. 내가 마음을 비우고 사는 방법을 공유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데 제가 아무리 마음 비우려고 해도 마음이 비워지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가 그, 저 자신대로, 저 자, 제가 살아가는 방법, 그 창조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이겁니다. 마음 비운다는 것은 영어로 이야기할게요. Loudly and dirty. 그러니까 시끄럽고 그렇고 더럽, 더럽다 이거. 더러운 마음이죠. 왜냐하면 시끄럽고 더러운 게 가득 차 있으면 우리는 잘 살 수가 없죠. 그럼 결론적으로 내부 마음을 비워야 되는데 어떻게 비워야 될까요? Silence, clean, clear. 조용하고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비워야죠. 청정하게.
그러면 이 여기는 본질적 여기는 loudly dirty라는 이쪽에는 뭐가 자리 잡고 있을까요? 찌꺼기들이고 내면 속이 쓰레기 처리장이죠. 그래서 이곳에서 어떤 지식이 있겠어요? 없는 거죠. 이곳 지식은 쓰레기 지식이 있어요. 쓰레기 지식. 쓰레기 지식. 그러면 이제 이 쓰레기 지식은 뭐죠? 고단한 거죠. 고요, 고. 쓰레기 지식에서 답이 나올 수 없죠. 답이 나오잖아요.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비워야 돼요. 마음을 비우면 이게 전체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없어진다. 이게 마음 비우는 거예요. 그 마음 비운다고 하면 뭐가 그 자리에 잡을까요? 아무것도 없는 것을 우리는 한국말로 텅 비다고. 텅 빈다. 이런 게 이제 많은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니까 제 단어는 아니지만, 그러면 이 자리는 쓰레기 지식에서 어떤 지식을 할까요? Creation of knowledge. Knowledge. 이게 뭐죠? 창조적 지식이죠. 지식. 여러분, 우리는 이천이십삼 잘 살려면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마음을 비운다는 전체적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그 성철 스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성철 스님이 산속 깊은 데 들어가서 잠도 자지 않고 추운 바위 속에서 많이 먹지도 못하고 계속 정진한다. 그건 뭘까요? 뭐하러 그 산속 깊이가 혼자 그 무서운 데 들어갈까요? 마음이 있으면 무서워요. 성철 스님이 그 혼자서 그, 그 무서운 곳에 있을까요? 성철 스님 마음 비었기 때문에 무섭지 않아요. 텅 빈 곳은 마음이 없어요. 뭐가 있죠? Righteous soul 있어요. 이 Righteous soul에게는 어떤 게 있냐면 내면이 조용하게 그 청정해서 그곳에는 뭐가 있냐면 창조적 지식이 있죠. 창조 지식. 이 창조적 지식이 성철 스님에게 끊임없이 전달했죠. 성철 스님에게. 그러므로 성철 스님은 무섭거나 외롭지 않죠. 외롭지 않아요. 쓰레기 지식과 knowledge dirty가 있는 이 공간은 무섭고 외로움이 있지만 이 비운 공간은 silence clean clear creation knowledge, 이 공간은 무섭지도 않고 기쁘죠. 기쁘고 즐거워요.
그곳에서 의로운 영혼의 세계 성철 스님에게 속삭이는 지식이 전달하죠. 이 이야기는 성철 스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일상을 살아갈 때 욕심을 가득할 때 되는 일이 없습니다. 언제 우리에게 됩니까? 저는 삼십 년 동안 직장생활을 했는데, 공직을 했는데 승진을 기다릴 때는 절대로 안 되더라고요. 기다리다 기다리다 나가 지치고 그리고 수많은 상처 속에 있을 때 그제서야 저에게 승진이 오더라고요. 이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승진에는 욕심이 있죠. 딱 배수 안에 들어가고 그리고 어느 정도 차면 승진하겠다고 생각하죠. 그건 욕심이죠. 이건 어디죠? 쓰레기 지식이죠. 라우드 더티 속의 지식. 승진에 대한 수많은 그런 잡념, 잡, 잡념이라고 그러죠. 그게 막 계속 때리죠. 그러니까 그쪽에는 절대적으로 승진이 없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아이고 모르겠다. 승진, 승진이 좀 뭐고 난 잘 모르겠어. 승진이 너무 힘드니까 승진을 내면에서 체념한 순간 찾아오는 거죠. 삶을 살다 보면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그리고 잘 살아야겠다고 주장하고 할 때는 절대 잘 살지를 못합니다. 그 힘든 과정 속에 살다 보면 아이고 못 살겠다 할 때 어떤 역할을 합니다. 이 변화점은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이 변곡점은 여기 이 변곡점 끝의 점이 변곡점이죠. 이게 어디죠? 이 마음을 비운다는 거죠. 영어로 마인드가 무한대인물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마음 비운다 해서 완전히 없앨 수는 없잖아요. 살아있는 한 마음이 죽을 수는 없어요. 결국은 이 무한대인은 이 짧은 순간, 짧은 순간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처 있고 힘들 때 내면에서 자리 잡고 있으면 무척 힘들거든요. 어느 순간 그게 사라지는 순간이 있어요. 마음의 기분의 변화, 기분의 변화가 있죠. 기분과 변화가 생기면서 용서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 그 찌꺼기들은 사라져가는 거죠. 우리가 이제 좀 더 재미있는 이야기 하게 되면, 자, Silence clean clear의 공간은 완전 연수고, 이 loud의 dirty 공간은 불완전 연수죠. 불완, 불완전 연수죠.
불완전 연소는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그 사건이 명쾌하게 살아 이렇게 해결되지 않고 나에게 뭔가 섭섭하거나 공정하지 않다고 판단할 때, 억울하다고 생각할 때는 불완전, 억울할 때는 불완전 연소입니다. 그러나 어떤 좋은 일들은, 그리고 그게 공정하다고 생각할 때는, 공정할 때는 다 타서 없어집니다. 완전 연소입니다. 우리는 말이죠. 세상에 흘러간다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이 흘러가는 거예요. 내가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흘러내려가는 거예요. 내면의 세계에 불완전 요소가 없이 흘러가는 거죠. 그냥 흘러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이런 저의 말에 공감할지 모르겠습니다. 좋고 기쁜 일은 기억이 없습니다. 그건 다 완소, 연소가 됐기 때문에, 완전 연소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좋고 기쁜 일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게 좋은 겁니다. 내면에 아무런 찌꺼기가 없는 게, 찌꺼기가 없는 게 좋은 겁니다. 내면에 찌꺼기로 남는 것은 결코 좋은 것이 아니니까요. 우리는 그 좋은 것을 애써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모의 사랑을 받은 것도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면이 silence clean clear여서 나를 성장시켰기 때문입니다. 완전 연소는, 완전 연소는 silence clean clear가 됩니다. Silence clean clear는 창조적 지식이 되고 창조적 지식은 성장에, 성장을 시킵니다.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얼마나 성장했다고 하는 것은 내면이 silence clean clear에서 creative 논리를 통해 성장하는 것이지 많은 욕심과 시끄럽고 뭐 더러운 이런 공간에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자, 우리 이, 이런 기본적인 우리의 그 마음을 비운다는 이야기를 지금 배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마음을 비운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우리가 설이라는 게 음정설에 오늘의, 오늘이 오늘 시작하는 곳이잖아요. 우리는 양력설을 기준으로 해서, 어, 행정이라든가 모든 거 올라가지만 그래도 우리의 내면의 세계라든지 철학적인 세계, 동양철학 기본은, 어, 음력, 음력의 그 어떤 흐름으로 살아가 이야기하니까요. 자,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마음, 어떻게 살아야 될까? 마음을 비워야 되는 거죠. 마음을 비운다고 하는 것은 뭐죠? Mind is one limitless. 기분 전환하는 거죠. 기분이 바뀌는 거죠. 뭔가 채워서, 이렇게 잔뜩 채워서 하는 방법이 있, 있죠. 이 좋은 기분을 만들기 위해서 이기고, 벌고, 승리하고, 뭐 이렇게 해서 마음을, 마음을 채운다, 마음을 채운다. 근데 우리는 보니까 올, 사, 올 상황에 이렇게 마음을 채워서 살아가기에는 어려운 환경 같습니다.
물가도 오르고 금리도 오르고 여러 상황들이 또 우리를 도전스럽게 하는 것이죠. 우리는 철학에서는, 우리 내면의 세계에서는 현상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채워서, 채워서 기쁨을 차지한다고 하는 것은, 채워서 기쁨을 차지한다고 하는 것은 욕심을 내서 기쁨을 차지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하는 것은 뭔가 이루는 것이 물론 좋긴 하지만 그 과정이 너무 어렵잖아요. 그 과정을 견뎌내야 되거든요. 그건 욕심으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마음을, 마음을 꽉 채운다는 것 또한 쉽지가 않습니다. 채운다는 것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죠. 원하는 대로 한다는 것인데 원하는 대로 들어준 세상이 어디 있습니까? 자, 우리는 그래도 이 힘든 세상에서 뭔가에 대해서 살아가고 뭔가에 대해서 희망적이고 뭔가에 대해서 기분이 좋다고 하는 것은 바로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거죠. 마음을 비워야 되고 마음 비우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원 파라미터를 되면 그거 조용하게 청정해서 창조 지식으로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논리에 성장하는 거죠. 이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결론적으로 나를 성장시키는 거죠. 성장. 이 세상에서 항상 좋을 때만 있지 않은 이유는 힘들 때는 나를 성장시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느 순간에 잘 돼서 금은보화가 들어올 때는 뭐죠? 힘들게 살았건데 보상이죠. 그러나 그게 지속되게 한다고 한다면 뭐죠? 돈이 계속 많다고 한다면 그게 있을까요? 어쩌면 돈이 너무 많아서 지치면 돈 때문에, 돈에 돈더미에 밀려서 죽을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마음이 썩는 거죠. 마음이 썩는 건 돈의 부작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우주는 절대적으로 어떤 사람에게 끊임없이 많은 게 주질 않죠. 자, 우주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정점이 생기는 거죠. 고점이 생기고 저점이 생기는 겁니다. 우주는 고점 있는 사람은 내리, 내리게 하고 다른 사람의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고. 그럼 내린 우주는 너무 저점을 또 올려줍니다. 이게 우주 생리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정도 있으니까 더 올라가기를 바랍니다. 더 올라가. 그건 우주가 아니죠. 어쩌면 여러분, 우리는 잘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 조금은 철학이지만 약간 벗어나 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꼭 대형차들과 세계의 개 비싼 차들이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를 맛본 거죠. 욕심도 맛봤어요. 그 욕심을 맛을 봤어요. 그래서 마음, 욕심을 봤기 때문에 그 욕심대로 살려고 그래요. 욕심이라는 것은 우주에서는 절대 용인하지 않습니다. 욕심을 부리고 살게 되면 거기는 반드시 문제가 발생합니다. 문제, problem.
욕심은 문제를 발생해요. 그럼 욕심이 끊임없이 문제를 발생해 놓으면 그곳은 문제투성이가 되는 곳이 돼버립니다. 다시 우리는 뭐죠? 문제투성이죠. Problem이죠. Problem. 내면, 내면이 problem 가득, 욕심이 가득 찬 problem, 문제투성이에 있는 것을 비워내야 되죠. 비워내야. 지금 이 시기니까요. 이 시기는 욕심으로 채워질 시기가 아니라 절대로 불가능하니까 비우는 시기입니다. 비우는 시기. 비워서 성장시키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또 유튜브란 생리상 또 여러 길게 하며 보지 않으니까 좀 정돈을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마음을 비우는 시기입니다. 마음 비우는 시기는 내면을 silence clean clear 청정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게 해서 창조 지식을 얻어서 성장하는 겁니다. 성철 스님은 그 동굴에서 혼자 그, 그곳에서 혼자 욕심이 있어서 무섭고 외롭지만 욕심이 없이 의로운 영혼을 살아서 그 기쁨을 얻었고 거기서 창조 지식을 얻어서 우리들의 우리 대한민국에 주는 성인, 성철 스님은 성인, 세인트가 되어서 우리에게 멋진 말을 할 수 남기고 가셨습니다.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라는 말을, 말을 남기고 가셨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라는 말을 줘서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우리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말만 들으면 가슴이 설레지고 혹시 그게 무엇일까라고 호기심도 생기게 됩니다. 그게 성철 스님 주고 가신 우리에게 멋진 희망의 말입니다. 우리는 이제 마음을 비울 때입니다. 이 마음 비웠다고 하는 것은 우리는 지금까지 이렇게 잘 살았기 때문입니다. 높이 고점까지 갔으니까, 고점에서 내려온 시기니까 내려온다 한들 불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도 있겠지만 또 그런대로 우리는 마음을 비우면서 살아가는 거죠. 산을 올라갈 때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 성취할 수 있죠. 내려올 때는 쉽게 내려오지만 이 성취가 없어져 약해지는 거잖아요. 올라오고 내려간 차이는 있는 거죠. 올라갈 때는 기쁨이 있죠. 뭔가 희망이 있으니까. 내려올 때는 뭐죠? 혹시나 만약에 내려오는 순간 실패해서 내려오면 뭘 내, 내려오죠. 제가 삼십 년 정년하고 내려왔으니까 정년하기 전에는 제가 서기관 하겠다는 희망이 있었지만 이제 희망 다, 다 없어지고 내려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비워, 비워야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내려온 길에서는 비운다. 내려오는 길에서는 비운다. 이 비운 쪽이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거. 비우면 성장하는 것이죠. 비워서 내면이 silence clean clear 깨끗하고 조용하고 청정해져서 그것을 그래서 뭘 창조 지식이 나와서 그래서 창조 지식이 나를 성장시켜서 그렇게 그렇게 성장해 가는 거죠.
이천이십삼 년 잘살기 마음을 비운다를 여러분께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저와 같은 이렇게 이렇게 화이트보드에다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 이미 멋지게 하고 있죠. 저는 돈도 없지만 그렇게 할 능력도 없지만 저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유튜브라는 것은 화려한 게 아니라 함께 나눌 수 있는 이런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에게 좀 저 방식대로 끊임없이 여러분과 대화할 수 있는 조건인 이런 게 있더라고요. 유튜브에는 구독자 천 명과 시청시간 사천 시간이 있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신나고 즐겁고 그리고 우리 모두 함께 의로운 영혼 세계에 가, 가는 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공정하게 생각한다면, 이거, 이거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